No, stanotte amore non ho più pensato a te. Ho aperto gli occhi per guardare intorno a me. E intorno a me girava il mondo come sempre.
여름이지만 봄 기운이 느껴집니다. 마치 풍선처럼 풍성하게 핀 수국꽃을 보니 더위도 잊게 되는데요. 팔월까지 수국 축제도 이어지는 만큼 이맘때만 볼 수 있는 수국 꽃나들이 즐겨보시는 건 어떠세요?
혼인지 와가지고 수국 봤는데 너무 이뻐요. 그리고 동생이랑 엄마랑 같이 왔는데 너무 이쁘고 사진도 많이 찍고 추억도 많이 남기고 갑니다.
여기 오늘 날씨도 너무 좋은데요. 꽃 보니까 이 좋은 날씨가 더 빛을 발하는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합니다.
네, 제가 다녀온 혼인지를 비롯해 제주시 애월읍 항몽유적지와 구좌읍 종달리 수국길 등 제주 곳곳에 수국이 만발하고 있는데요. 이번 주말에는 별다른 비 소식이 없어서 여름꽃 나들이 나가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제주도의 장마가 시작되겠습니다. 현재 제주로 고온다습한 공기들이 계속 유입이 되고 있고요. 일본 남쪽으로는 정체전선에 의해 만들어진 비구름대가 일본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이 정체전선에 동반된 비구름이 제주도에 영향을 주면서 강풍을 동반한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주말에는 구름 낀 가운데 낮 기온이 이십팔 도까지 올라가겠는데요. 대기 중에 더운 수증기가 많아서 후텁지근하겠습니다. 가벼운 옷차림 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게 시작하겠습니다. 동부지역 이십 도, 북부와 서부지역 이십일 도가 예상되고요. 내일 한낮 최고기온은 북부지역이 이십팔 도까지 올라가겠습니다. 서부와 동부지역은 이십육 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잔잔하게 일겠는데요. 주말 동안 바다에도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내내 장맛비가 이어집니다. 특히 다음 주 월요일부터 수요일 사이에는 강한 국지성 호우가 예상되는데요. 주말 동안 비 피해 없도록 배수시설 점검해 주시고 또 항공편과 배편 이용객들은 운항정보 확인하셔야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